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다양한 뉴스가 가득한 방송 아주TV 뉴스룸 주나연입니다. 2월 26일 월요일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국민의힘이 서울 강남 등 우세 지역 후보를 추천하는 방식으로 추가 공모하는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 총선을 앞두고 대통령과 여당이 정책과 공약을 잇따라 발표하자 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선거 끝나면 나 몰라라 할 게 아니냐고 비판했습니다. 개혁신당 김종인 공관위원장이 하자 없는 사람을 공천하겠다며 최소한 교섭단체를 만들 수 있는 의석수를 목표로 한다고 말했습니다. 신당 창당을 추진 중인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이 총선 출마를 확실시했습니다. 서울시가 원룸 시세의 50에서 70% 수준으로 1인 가구가 임대할 수 있는 공유주택 모델 안심특집을 짓겠다고 밝혔습니다. 국민의힘이 서울 강남 등 우세 지역의 후보를 추천하는 방식으로 추가 공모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장동혁 사무총장은 지역구를 특정하긴 어렵겠지만 우세 지역 공천에서는 국민추천제를 통해 후보를 추가 공모하는 걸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공천이 보류된 지역들에 대해선 신청자 외에도 후보를 추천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또 대구, 경북 등 지역들에 대해서도 단수 공천이나 경선 여부 등을 주중에 결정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아울러 김현아 전 의원의 단수 공천을 취소한 경기 고양 정에 대해선 공천 진행을 원점에서 재검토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강원 동해 태백 삼척 정선에서는 이철규 의원을, 충남 홍성 예산에서는 강승규 대통령실 전 시민사회 수석을 단수 공천하기로 의결했습니다. 이 의원과 강 전 수석은 각자 경선을 치를 예정이었지만 경쟁자들이 출마를 포기하면서 단독으로 공천을 받게 됐습니다. 총선을 앞두고 대통령은 정책을, 여당은 공약을 잇따라 내놓고 있죠. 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이에 대해 선거 끝나면 나 몰라라 할 거 아니냐고 비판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는 최고위원회의에서 지금 대통령부터 여당 비대위원장이 전국을 다니며 장밋빛 정책과 공약을 마구 발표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선거가 끝나면 나 몰라라 할 것 아니냐며 무려 900조 원에 달하는 약속을 했다는데 이것들을 다 지킬 수 있냐고 쏘아붙였습니다. 이어 이 대표는 지금은 대국민 정책 사기극을 할 때가 아니라 진정으로 국민에게 도움이 되는 정책을 실질적으로 펼쳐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정부의 의대 증원에 반발하는 의사들의 집단 행동에 대해서는 정부가 말로 할 일을 주먹으로 하고 있는데 이번 대처가 대표적이라고 꼬집었습니다.
또 적정 규모를 꾸준히 늘리면 될 것을 과격하게 늘렸다 물러서는 척하며 성과를 낸 것처럼 쇼하겠다는 거냐며 날을 세웠습니다. 아울러 이 대표는 이대로 간다면 양평고속도로와 채상병 사건 때보다 더 큰 국정농단 사례가 될 거라고 경고했습니다. 개혁신당 김종인 공관위원장이 기본적으로 하자 없는 사람을 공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목표 의석수에 대해선 최소한 교섭단체를 만들 수 있게 노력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김종인 개혁신당 공천관리위원장은 국회 최고위원회의에서 당의 인적자원이 풍부하지 않아서 공천 마무리가 오래 걸리지 않을 거라고 전했습니다. 지지율에 대해선 지금 당장 너무 집착할 필요가 없다며 여러 차례 선거를 겪어봤지만 여론조사와 선거는 다르다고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개혁신당은 지금부터 나라를 위해 무엇을 실질적으로 개혁할지 정해야 한다며 국민이 이를 받아들이면 어느 정도 성공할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또 총선 목표 의석수는 최소 20석이라며 교섭단체를 만들 수 있게 노력할 수밖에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김 위원장은 개혁신당이 불협화음으로 국민을 실망시킨 건 사실이라며 개혁 방향을 분명히 내놓고 국민에게 심판받아야 한다고 첨언했습니다. 이에 대해 이준석 당대표는 김 위원장이 당의 이름에 걸맞게 개혁의 큰 방향성을 잡아주길 바란다고 기대했습니다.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이 신당 창당을 앞두고 있는데요. 오는 총선에는 확실히 출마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조국 전 장관은 정치를 한다는 얘기는 출마하는 것이라면서 다가오는 총선에 출마하겠다는 의지를 내비쳤습니다. 다만 지역구와 비례대표 중 어떤 후보로 나올지는 당을 만든 뒤에 결정할 것이라며 말을 아꼈습니다. 4월 총선을 통해 국회에 들어간 뒤 대법원 형이 확정되면 조 전 장관은 의원직을 잃게 됩니다. 국회의원이 의원직을 상실할 경우 지역구는 보궐선거를 치러야 하며 비례대표는 다음 순번이 의원직을 이어받습니다. 이에 대해 조 전 장관은 판결에 따라 얼마나 길게 국회의원을 하게 될지 모른다며 중간에 그만두더라도 자기 동지들이 대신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 당명에는 조국 두 글자가 들어가도록 추진 중이며 신당 의석수는 일관되게 10석이 목표라고 덧붙였습니다. 서울시가 급증하는 1인 가구를 위해 안심특집이란 새 주거 모델을 발표했는데요. 주변 원룸 시세의 50에서 70% 수준으로 다양한 공유시설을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지난해 서울의 1인 가구 비중이 전체 37%를 차지하자 서울시는 새로운 주거 유형이 필요하다고 보고 공유주택을 준비해왔습니다. 대상지 공모와 하반기 행정 절차가 끝나면 서울시는 안심주택 사업에 본격 착수할 예정입니다. 공사는 2년에서 3년 정도 걸릴 것으로 점쳐지며 입주는 오는 2026년에서 2027년 정도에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1인 가구 공유주택인 안심특집은 서울시가 청년과 어르신 안심주택에 이어 1인 가구를 위해 맞춤형으로 만든 특별한 집이라는 뜻입니다. 향후 이 주택의 입주자들은 주변 원룸 시세의 50에서 70% 수준으로 주택을 임대할 수 있습니다. 또 이들은 주거 공간과 함께 주방과 세탁실 등 다양한 공간을 공유할 수 있게 된다고 서울시는 설명했습니다. 정부의 의대 증원에 반대하며 사직서를 낸 전공의가 10,000명을 넘었는데요. 결근한 사람도 9,000명 이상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보건복지부는 지난 23일 저녁을 기준으로 전공의의 80%가 넘는 1,034명이 사직서를 제출했다고 발표했습니다. 근무지를 이탈한 사람은 9,006명으로 조사됐는데 정부는 이들이 오는 29일까지 업무에 복귀하면 정상 참작하겠다고 전했습니다. 또 이들을 대신하는 간호사들이 업무가 늘며 명확한 업무 범위를 정해달라고 요구하자 중대본은 의료기관의 장이 그 범위를 결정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부동산 분양시장에서 3월은 성수기지만 올해는 분양 물량이 10,000가구를 밑돌았는데요. 23년 만에 분양이 가장 적게 이뤄질 것으로 보입니다. 부동산 업계에 따르면 오는 3월 전국에서 분양되는 아파트는 8,500가구 정도로 지난 2001년 이후 가장 적은 물량으로 조사됐습니다. 지난해 분양 물량의 경우 전국에서 58.8%, 서울에서는 4.5%의 주택이 청년주택드림대출 대상에 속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오는 3월에는 청약홈 개편으로 분양 공고가 중단되고 4월엔 총선, 5월엔 연휴가 있어서 분양시장은 당분간은 잠잠했다 5월 초가 지나야 활기를 띨 거라는 전망입니다. 광역버스의 운행은 민간이, 운영 관련 정책 결정은 정부와 지자체가 하는 걸 광역버스 준공영제라고 하는데요. 여기에 속하는 5개의 광역버스가 다음 달 초까지 순차적으로 운행에 들어갑니다. 국토부 대도시권 광역교통위원회는 수도권 외곽에서 출발해 서울 주요 지역으로 향하는 광역버스 준공영제 노선 5개를 오는 29일부터 순차적으로 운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오는 29일에는 안성 4402번과 평택 M5438번이, 다음 달 4일에는 의정부 1205번과 고양 1000번, 남양주 M2352번 버스가 운행을 시작합니다. 이 가운데 안성과 의정부 노선은 처음 생기는 노선이며 나머지 세 버스는 민영제로 운영되다 이번에 준공영제로 바뀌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어서 날씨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내륙은 대체로 맑았지만 동해안 곳곳에서는 눈이 내렸습니다.
강원 중부와 남부에 대설주의보가 내려지면서 오늘 이 지역에는 시간당 1cm 안팎의 눈이 내렸습니다. 내일까지 강원 산지는 2에서 7cm, 강원 동해안은 1에서 5cm, 경북 동해안과 제주 산지에는 1에서 3cm의 눈이 내리겠습니다. 오늘은 서울의 아침 기온 영하 1.2도로 출발해 낮 기온 9도까지 오르면서 일교차가 크게 벌어졌는데요. 당분간 지난해보다 낮 기온이 높다가 주 후반 비가 내리고 나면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질 예정입니다. 토요일에는 서울의 아침 기온 영하 7도까지 떨어지겠습니다. 오늘 준비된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월요일 아주TV 뉴스를 마칩니다. 저희는 내일 저녁 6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